우리가 앞 시간에 여인들이 북문 앞에서 식물의 신인 담무스를 숭배하는 장면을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이 다시 에스겔을 이끌고 이제 네 번째 장소로 가요. 그런데 첫 번째 우상 숭배를 하고 두 번째 장소로 이동할 때 하고, 두 번째 신을 숭배하고 세 번째 장소로 이동할 때 하고, 첫 번째는 이제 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우상 숭배를 하고 네 번째 장소로 이동할 때 하나님이 하시는 표현이 달라요. 자, 여러분들이 성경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6절 8장 6절 하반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너는 다시 다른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질투의 우상을 이스라엘 족속들이 질투의 우상을 섬겼잖아요. 그 질투의 우상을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보여주시고 난 다음에 다시 다른 큰 가증한 일을 볼 것이다 라고 했어요. 그리고 보여준 게 뭐예요? 이스라엘 장로들이 벽에 그려놓은, 뜰 안에 벽에 그려놓은 각양곤충과 각양짐승과 이스라엘 족속들의 우상들을 그려놓은 벽화를 우상 숭배하는 장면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 13절 말씀에 보면 너는 다시 그들이 행하는 바 다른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그러니까 첫 번째 질투의 우상을 보고 장소로 옮기면서 하시는 말씀과 두 번째 벽화에 그려놓은 우상 숭배를 보고 난 다음에 다른 장면으로 옮기실 때 하신 말씀이 같죠. 6절 하반절, 7절 하반절 보면 같아요. 다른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자, 그런데 세 번째 담무스를 우상 숭배하고 난 다음에 네 번째 장소로 이동할 때는 6절 하반절 말씀과 13절 하반절 말씀과 다르게 표현을 해요.
15절 하반절 말씀 보세요. 너는 또 이보다 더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이제 마지막 네 번째로 에스겔이 보게 될 우상숭배는 앞에 세 가지 우상숭배보다 더 큰 가증한 일이라는 거예요. 이 앞에 세 개는 그나마 하나님이 보셨을 때는 작은 가증한 일이에요. 그러나 이 마지막 네 번째 우상숭배 대상은 크게 가증한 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에스겔을 데리고 어디로 들어오셨어요? 16절 말씀을 보면 안뜰에 들어왔어요. 안뜰에. 안뜰에 들어와서 어디에서? 네, 현관과 제단, 여기 제단이에요. 현관과 제단 사이에서, 이 자리에서 25명의 사람들이 성전을 등지고, 여기 이어서 말한다면 이렇게 되죠. 성전을 등지고 서서 뭘 하고 있어요? 낯을 동쪽으로 향해서 태양 숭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태양신을 숭배하는 태양신 숭배가 앞에 세 가지 우상 숭배보다 더 큰 가증한 일이라고 했어요. 이 더 큰 가증한 일을 숭배했던 나라가 로마죠. 그리고 우리의 이웃 국가인 일본이 천왕을 태양신이라고 생각하고 숭배를 하죠. 동방요배라고 하는 것이 일본 천황이 있는 동쪽을 향하여서 제를 드리는 것이 동방요배잖아요. 일본에서 일본이 우리나라를 식민지로 통치할 때에 우리나라 국민들에게 뭐라고 얘기했어요? 신사에 가서 동방요배를 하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기독교를 대표하는 목사님들과 장로님들이 뭐라고 결정을 했어요? 그건 우상 숭배가 아니다라고 결정을 했어요. 하나님은 지금 이 세 가지 우상 숭배보다 네 번째 태양신 우상 숭배가 훨씬 더 큰 가증한 일이라고 정의를 하셨어요. 태양신 숭배는 이 땅에서 어떻게 보면은 가장 가증한 우상 숭배 가운데 하나예요. 자, 그래서 이제 25인이 그 우상 숭배를 하고 있었는데 이 25인은 누굴까요? 현관과 제단. 현관이라고 하는 말은 여기가 성소고 여기가 지성소예요. 현관이라고 하는 말은 주로 제사장들이 드나드는 문이에요. 아마도 이 25인의 정체를 밝히지 않았지만 이 25인은 제사장일 가능성이 가장 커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질투의 우상을 섬기실 때는 우상 숭배자들이 누구였죠? 이스라엘 족속들이었어요. 벽화에 그려져 있는 벽화를 우상 숭배로 섬길 때에는 누가 섬겼죠? 이스라엘 장로들이 섬겼어요. 북문에 이르러서 여인들이 담무스 신을 섬겼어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안뜰에 들어와 가지고 현관과 제단 사이에서 25명이 태양신을 숭배했어요. 이 25인은 제사장일 가능성이 가장 커요. 이스라엘 족속들, 70 장로들, 여인들, 그리고 25명의 제사장들. 이것을 굳이 하나님께서 나눠서 보여주신 것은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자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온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한 명도 제하지 않고 모든 사람들이 우상 숭배를 하고 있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네 부류의 사람들을 보여주셨을 수도 있어요.
마지막 이제 18절 말씀을 보면, 17절 말씀을 보면 17절, 18절은 16절의 결론일 수도 있지만 1절에서 16절의 결론일 수도 있어요. 17절, 18절 말씀이. 그래서 이 이스라엘 족속들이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숭배를 했어요. 그 우상숭배의 영향력이 어디에 미쳤어요? 네. 우상숭배의 영향력이 땅에 미치고 하나님에게 미쳤어요. 땅은 의인화해서 폭행으로 가득 채웠다. 이스라엘 족속들의 우상 숭배가 땅에 폭행으로 가득 채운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족속 민족들의 자손들의 우상 숭배가 하나님에게는 노여움을 불러일으켰어요. 노여움을. 그리고 심지어는 이 25명의 사람들, 어쩌면은 또 70명의 장로들, 이스라엘 족속들, 여인들이 무슨 짓을 했느냐 하면은 나무 가지를 그 코에 갖다 댔어요. 점잖게 말하면 코에 갖다 댄 거고, 나쁘게 표현하면은 코에 넣어서 쑤신 거죠. 그래서 우리 한글 개역 성경은 그 코라고 번역을 했어요. 히브리 원문에도 그 코가 맞아요. 그런데 BHS, Biblia Hebraica Stuttgart라고 하는 약자가 BHS예요. 그러니까 독일에서 만든 구약 히브리어 성경을 BHS라고 해요. 이 BHS 난외, 그러니까 이제 히브리어는 이렇게 쓰죠. 히브리어를 써놓고 거기에 이렇게 표시를 하고 난외 주를 적었는데, 이 난외 주에 그 코는 내 코를 의미한다. 그런데 필사자들이 내 코를 그 코로 바꿨다, 바꿔서 기록했다라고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족속들이 하나님의 코에 나뭇가지를 쑤셨어요. 이건 뭐 하는 행위죠? 하나님을 조롱하는 행위고, 하나님을 우롱하는 행위고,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행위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하나님을 어떤 존재로 생각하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행동이에요. 그래서 이들의 이와 같은 행동이 어떤 결과를 낳았어요? 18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족속들이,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 앞에 크게 간절히 기도해도 하나님이 안 들으세요. 안 들으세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네 장면의 네 부류의 사람들이 네 가지 우상을 숭배하는 장면을 보고 맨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 심판의 선포예요. 예루살렘 성읍과 예루살렘 성전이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밝히셨어요. 그것이 어떤 표현으로 나타났느냐 하면은 내가 예루살렘 성읍과 예루살렘 성전을 불쌍히 여기지 않을 거야. 다시는 긍휼히 여기지 않을 거야. 그리고 거기에서 아무리 큰 소리로 간절히 내게 부르짖어도 내가 듣지 않을 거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이제 이 시간에 우리가 그럼 하나님께서는 왜 그발 강가에 있는 에스겔에게 찾아오셔서 손을 내밀어서 머리를 한 움큼 잡고 들어 올려서 예루살렘까지, 하나님의 환상 가운데 예루살렘까지 와서 북향향 문에 내려서 질투의 우상을 보여주시고 벽화가 그려져 있는 우상을 숭배하는 장면을 보여주시고 담무스 우상을 숭배하며 애곡하는 장면을 보여주시고 태양신, 현관과 제단 사이에서 태양 동쪽을 향해서 태양신 섬기는 모습을 왜 에스겔에게 보여줬을까요? 아마도 맥락 속에서 그 왜라고 하는 질문에 대답을 해본다면 몇 가지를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에스겔은 하나님께 사명을 받고 난 후에 정말 그 사명을 감당하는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과 같았을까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반역하는 족속이야, 그들은 배반한 자들이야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아, 그들은 얼굴이 뻔뻔한 자들이야. 그들의 마음은 굳은 자들이야. 그래서 너에게 가시 노릇 할 거고 찔러 노릇 할 거야. 그렇게 말씀을 하셨지만 에스겔의 마음 속에 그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애통하고 자기가 언약을 맺으신 자기 백성들이 자신을 배반하는 것에 대한 그 아픈 마음으로 에스겔을 선지자로 부르셨는데 에스겔에게 과연 그 마음이 있었을까요?
저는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그발 강가에서 예루살렘 성읍으로, 예루살렘 성전으로 데리고 가서 네 부류의 사람들이 네 종류의 우상숭배를 보여주시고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것을 불쌍히 여기지 않으실 것이고 긍휼히 여기지 않을 것이고 그들이 아무리 부르짖어도 내가 응답하지 않는다, 안 듣는다 라고 말씀하신 것은 에스겔을 설득하기 위해서라고 생각해요. 설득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주신 에스겔에게 주신 사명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진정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사역자로 설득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에스겔은 390일 동안 북이스라엘 족속들의 죄악을 드러내기 위해서 왼쪽 모로 누워서 퍼포먼스를 감당했잖아요. 남쪽 유다 족속들의 죄악을 드러내기 위해서 40일을 감당해야 되는데 28일이 지나고 이제 12일이 남은 시점이에요. 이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에스겔을 하나님의 환상 중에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가셔서 보여주신 것은 남은 유다 족속들의 죄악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마음을 담아서 감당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앞으로 실제로 예루살렘 성읍과 예루살렘 성전이 멸망한다는 사실을 다른 모든 사람은 깨닫지 못해도 에스겔은 깨닫기를 원하는 것 아닐까요? 아까 우리 70인 장로들이 왜 자기들이 벽에 그려놓은 벽화를 우상숭배하는지 하나님이 밝혀줬잖아요. 하나님 우리 안 보셔? 하나님 이 땅 버리셨어? 정말 하나님이 버리셨나요? 하나님의 심판에는 두 가지 기능이 같이 있어요. 죄악으로 인해서 심판하는 기능이 있지만 그 심판을 잘 감당하면 다시 회복시키시는 구원의 기능도 있어요.
지금은 하나님께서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를 일으켜서 남유다를 심판하셔요. 그렇지만 그 심판으로 끝나지 않고 다시 바벨론 포로지에서 하나님의 왜 심판하셨는지를 제대로 깨닫고 돌아오게 되면, 회복하게 되면, 자신들의 죄를 깨닫게 되면, 자신들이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 하나님이 그들을 약속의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시겠죠. 그것에 대한 확신을 에스겔에게 심어주시려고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퍼포먼스를 감당하고 있는 중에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가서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여주셨다고 생각해요. 즉, 내가 왜 예루살렘을 성읍과 성전을 심판해야 되는지 그 당위성을 에스겔에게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에스겔을 데리고 가셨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가정의 지도자든 아니면 직장의 지도자든 교회의 지도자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을 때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따른 사명을 최선을 다해서 믿음으로 감당하기를 원하세요. 그 은혜를 이 말씀을 통하여서 회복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